김용남 전 의원이 김건희의 주술적 의혹에 대해 예리한 지적을 했습니다.
김건희가 어좌에 앉았다 내지는 개방이 안 된 장소를 문을 열으라고 해서 따고 들어가서 뭐 십 분 동안 둘만 있었다. 단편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냥 개개인의 행위는 몰상식의 극치예요. 하나하나를 따로따로 떼어놓고 보면. 근데 전체적으로 연결해서 보면 이거는 무속 내지는 주술 외에는 설명이 안 돼요. 왜 그랬을까를 전체적으로 보면. 근데 예를 들어서 저 명성황후가 시해된 장소, 근데 김건희는 묘하게 그런 안 좋은 어떤 원한에 사무쳐서 사망한 장소를 좀 찾아갔던 기억이 나요. 예를 들어서 서울시청 부근의 무교동에 왜 그 역주행에서 차가 많은 시민들이 갑자기 여러분이 사망했던 그 장소도 밤에 불쑥 찾아간 적이 있었잖아요.
예.
김건희가 가서 뭐 꽃을 놓고 왔다든지 뭔가 본인이 그렇게 믿고 신봉하는 주술적인 의미 내지는 주술적인 행위를 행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. 그거 외에는 뭐 설명이 안 돼요.